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건강한 체중 관리를 위한 5가지 쉬운 식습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체중 관리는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한 요소인데요. 간단한 식습관만으로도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알아볼까요? 첫 번째로 아침을 거르지 마세요. 아침 식사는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활성화시키고 하루 동안 에너지를 공급해줍니다. 균형 잡힌 아침 식사를 통해 건강한 체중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식사를 천천히 하세요. 음식을 천천히 씹어 먹으면 포만감을 더 빨리 느낄 수 있어 과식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소화에도 도움이 됩니다. 세 번째로 충분한 물을 마시세요. 물은 우리 몸의 대사를 원활하게 하고 식욕을 조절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. 하루에 최소 8잔의 물을 마시는 것을 추천합니다. 네 번째는 식사 전에 간식을 피하세요. 식사 전에 간식을 먹으면 식사량이 줄어들지 않고 오히려 과식하게 될 수 있습니다. 식사 전에 배가 고프다면 물을 마시거나 가벼운 채소를 먹어보세요. 마지막으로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세요. 과일과 채소는 낮은 칼로리와 높은 영양소를 제공하여 건강한 체중 관리를 도와줍니다. 매 식사마다 다양한 채소와 과일을 곁들이는 습관을 들여보세요. 자, 오늘은 건강한 체중 관리를 위한 5가지 쉬운 식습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아침 식사 챙기기, 천천히 먹기, 충분한 물 마시기, 식사 전 간식 피하기, 과일과 채소 섭취하기. 이 5가지를 실천해보세요. 여러분의 건강과 체중 관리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통해 새로운 건강 팁을 놓치지 마세요. 여러분의 소중한 피드백과 댓글도 언제나 환영합니다. 함께 건강하고 생산적인 하루를 만들어 나가요.